날마다 행복한 묵상 2023년 일곱 번째 주, 오늘은 고린도전서 7장 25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혼자 사는 삶입니다. 25절입니다. 처녀에 대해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네가 아내에게 매었느냐 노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아멘. 묵상 질문 1번입니다. 바울은 혼자 사는 사람들에 대하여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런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울은 이 혼자 사는 처녀들에 대해서, 혼자 사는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시진 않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지만 주님의 충성스러운 그런 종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내가 처녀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서 그냥 혼자 지내라, 그것도 괜찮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곧 임박한 환난이 올 것이기 때문에, 종말이 곧 올 것이기 때문에 그럴 때 결혼하면 더 힘드니까 그냥 혼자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그 당시의 상황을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많은 어려움과 환난이 있었고 그것들을 생각하면서 일부 신앙이 좋은 여성들은 내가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혼자 지내겠다, 그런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여인들에 대한 대답이 있죠. 네가 주의 날을 기대하면서 혼자 살겠다. 그거 틀린 것 아니다. 그러니까 그냥 혼자 사는 것도 나쁜 것은 아니다. 그렇게 지금 바울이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기꺼이 내가 홀로 살겠다. 그런 여인들에게 굳이 결혼을 강요할 그런 필요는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미 우리가 그 앞에서 싱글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혼자 사는 사람들, 어떤 사람이 살 수 있느냐? 독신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 성적인 그런 유혹과 음욕에 빠지지 않는, 음란한 죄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은 그냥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결혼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되는 그런 삶은 아니다. 그 얘기를 이미 앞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그렇게 주님을 위해서 오실 그날을 기대하면서 혼자 지내겠다. 그런 여인들에게 그것도 괜찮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2번입니다. 바울은 지금 결혼과 부부의 관계를 통해서 세상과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라는 말씀입니까? 바울은 지금 이 세상에 살아가는 여러 가지 것들을, 현상들을 설명합니다. 울고 웃고 희노애락의 그런 이야기들을 쭉 하죠. 어려움도 있고 고난도 있고, 이거 이 세상의 일이다. 그런데 이 세상의 이 모든 것들은 다 지나가게 돼 있다. 마찬가지로 부부라는 것도 그런 것이다. 부부의 관계들 속에서도 어려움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 또 어떤 고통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인데 그 부부의 관계들도 세상과 마찬가지로 그것도 지나가는 것이다. 그러니 서로가 거기에 매이지 말라. 부부라는 것이 서로에게 올무가 되어져서 서로를 얽매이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자유롭게 되고 서로가 더 풍성하게 되는 관계가 되어야 되지 서로를 얽매이게 하는 그런 관계가 돼서는 안 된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이렇게 다 있고 그 관계 속에 있고 또 지나가듯이 그런 부부의 이런 관계들도 다 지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세상의 그런 것들이다. 그래서 부부라는 그런 관계가 이 지구의 최고의 그런 관계는 아니다. 그러니 거기에 얽매이지 마라. 그 얘기를 지금 바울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3번입니다. 이 세상의 외적인 것들은 어떻게 된다는 말씀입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질 수밖에 없다. 다 없어진다. 그래서 요새 눈에 보이는 그런 물질보다는 보이지 않는 경험을 살아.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세상에 이 모든 것들이 가치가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이 땅의 삶을 가치 있게 했습니다. 이 땅의 삶도 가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만 가치 있는 것은 아니죠. 우리는 그 너머 영혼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영원한 세계, 이 땅의 삶, 이 두 세계에 대한 균형, 아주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영원한 세계에 대한 확신과 그 세계를 향해서 걸어가는 그 믿음이 있어야 그것들을 바라보아야 하지만이 지금 이 땅에 이 시간도 가치가 있고 의미 있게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보이는 이것이 다가 아니니, 이것은 지나갈 것이니 여기에 얽매이지 말고 이것을 통해서 영혼을 향해서 나가라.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날을 영혼을 향한 그 영생의 걸음을 걸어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함께 드릴 기도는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며 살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께서 이 땅에 우리가 살지만 영혼을 향해 걸어가는 자들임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잘 간직하고 우리가 이 땅의 걸음들을 영혼을 향해 걸어가는 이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